신이부리는 요술 왓칭, 김상운 지음, 정신세계사. 말기암을 완치한 할머니의 기도. 내가 담당하는 해외 정보 TV 프로인 지구촌 리포트에는 보통 사람들의 기적 같은 실제 사례들이 많이 소개된다. 얼마 전에는 관찰자 효과로 온몸에 퍼졌던 암세포를 일주일 만에 말끔히 털어버린 말기암 환자의 이야기를 방송했다. 71세인 하이벨 씨가 그 주인공이다. 그녀는 6년 전 의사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선고를 받았다. 식도암이 간, 폐, 척추, 흉골 등 온몸에 이미 다 퍼져버렸네요. 어떤 치료를 받더라도 소용없어요. 집에 가서 그냥 편히 쉬세요. 죽을 날만 기다리라는 얘기였다. 의사는 그러면서 방사선과 화학치료를 받으면 암의 진행 속도가 늦춰져서 잘하면 6개월 정도 살 수 있을 거라고 말해주었다. 하지만 그녀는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 때마침 한 친구가 실로스 신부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를 떠올리며 함께 기도해보자고 했다. 실로스는 19세기 미국 메릴랜드주에서 활동했던 신부로 성자의 전 단계인 복자로 추대됐을 만큼 추앙받는 인물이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던 그녀는 곧장 9일 기도에 들어갔다. 신부의 뼛조각이 담긴 목걸이도 줄곧 몸에 지니고 다녔다. 그리고 불과 일주일 후 기적이 일어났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들이 암이 다 사라졌다며 깜짝 놀랐어요. 기도를 시작한 날과 검사받던 날 사이에 모두 사라진 겁니다. 어떻게 그토록 순식간에 암이 완치될 수 있는지 의사들도 설명하지 못했다. 단지 화학치료만으로는 그런 일이 불가능하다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신부님이 제 암을 씻어내는 장면을 생생하게 그리고 또 그렸어요. 신부님과 함께. 다시 말해 믿음이 강한 신부와 그녀 자신이 함께 제3의 관찰자가 됐던 것이다.
그러다 보니 혼자서 암이 사라지는 걸 그리는 것보다 효과가 몇 배나 강해졌다는 얘기다. 교회는 실로스 신부를 성자로 휘성해달라고 교황청에 조사를 의뢰했다. 성자가 되려면 보통 사후에 2건 이상의 기적을 일으켜야 한다. 실로스 신부의 경우에는 지난 1966년에도 말기 간암 환자를 완쾌시킨 기적을 일으킨 바 있다. 그 환자 역시 온몸에 암세포가 퍼져 수술 불가 판정을 받았지만 실로스 신부에게 기도한 끝에 완쾌됐었다. 방송이 나간 뒤 한 시청자가 이런 전화를 걸어왔다. 저도 사실은 환자예요. 방송에 나온 하이벨 할머니처럼 기댈 만한 사람이 없는 경우엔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하이벨 할머니 사례의 실로스 신부처럼 의지할 만한 제3자를 떠올리기 어려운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느냐는 의문이었다. 기도하는 방식에 따라 기도 효과는 어떻게 달라질까? 미국의 생물학자 레이는 어떤 식의 기도가 암세포의 성장을 가장 억제하는지 실험해 보았다. 우선 5개의 세균 배양 접시에 각기 똑같은 수의 암세포들을 집어넣었다. 그런 다음 한 심리치료사에게 5가지 방식으로 기도해 보도록 했다. 5가지 기도 방법. 1. 암세포들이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 다시 정상적으로 자라도록 해주세요. 2. 암세포가 3개만 남도록 해주세요. 3. 신의 사랑과 연민이 암세포에 미치도록 해주세요. 암세포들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연민을 보내주세요. 5. 암세포들을 파괴시켜주세요. 결과는 이랬다. 1. 암세포들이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 다시 정상적으로 자라도록 해주세요. 암세포들의 성장 속도가 39% 떨어졌다. 2. 암세포가 3개만 남도록 해주세요. 암세포들의 성장 속도가 21% 떨어졌다. 3. 신의 사랑과 연민이 암세포에 미치도록 해주세요. 2번처럼 21% 떨어졌다. 4. 암세포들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연민을 보내주세요. 아무 효과가 없었다. 5. 암세포들을 파괴시켜주세요. 아무 효과가 없었다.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달라는 1번 기도가 왜 가장 효과가 컸을까? 아인슈타인이 지적했듯 사람의 몸은 전기 에너지 덩어리다. 온몸의 구석구석마다 에너지 물결이 흐르고 있다. 건강한 사람의 몸은 에너지 물결이 고르고 균형을 이룬다. 이게 자연의 질서다. 반면 암이 생긴 부위의 에너지 물결은 고르지 못하다. 키를리안 사진기로 촬영해보면 물결이 들쑥날쭉하고 색깔도 다르다. 자연의 질서가 깨진 것이다. 따라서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달라는 기도가 가장 효과적일 수밖에 없다. 레인의 실험 결과가 말해주는 또 다른 사실은 암세포들도 사람처럼 부정적인 메시지보다는 긍정적인 메시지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반응한다는 것이다. 파괴시키겠다는 의도를 품고 기도하면 고집스럽게 버티려 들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정상적으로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순순히 말을 듣는다. 또한 똑같이 사랑과 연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더라도 신을 명시하는 것과 않는 것 간에 큰 차이가 벌어졌다. 막연한 기도보다는 자신이 갈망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요구하는 기도가 훨씬 더 잘 통한다는 사실도 확인됐다. 네, 오늘 함께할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내 몸의 모든 세포들은 자연의 질서를 회복하고 있다. 내 몸은 자연의 질서를 회복하고 있다. 내 몸의 모든 세포들은 자연의 질서를 회복하고 있다. 감사합니다.